안녕하세요, sookoo입니다. 여러분, 제가 의지박약에 PT를 끊어도 10회도 다 못 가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랬던 제가 지난 3개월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거짓말 안 하고 매일 꾸준히 운동하는 사람 보면 아예 생겨먹은 게 다른 사람인가 싶었거든요. 근데 저도 매일 운동하는 사람이 될 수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6시 칼퇴할 때도 바쁘다는 핑계로 안 갔었는데 요즘은 회사 일로 야근하고 유튜브까지 시작해서 훨씬 더 바빠졌는데도 운동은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과식을 하거나 음주를 하거나 이런 실패한 날이 되면 운동도 안 해버려서 악순환이 계속 돌았었는데 이제는 음식을 과하게 먹든 말든 운동은 상관없이 매일 꾸준히 하게 되어서 제가 점점 안 좋은 생활 패턴으로 돌아가지 않는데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게 의지만으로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습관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냥 아침에 양치하듯이 하루 일과처럼 운동하는 게 당연해지도록요. 이게 가능하냐고요? 네, 가능합니다. 딱 3개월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대로 따라하시면 진짜 습관으로 만드실 수 있어요. 오늘은 제가 어떻게 운동을 습관으로 만들 수 있었는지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1번, 빠르게 다이어트해서 원하는 만큼 감량하기. 2번, 매일 운동하는 게 당연한 일상으로 만들기. 이제 운동을 안 하면 찌뿌둥한 사람이 되기. 만약 여기서 1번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오늘 영상이 크게 도움이 안 되실 수도 있어요. 2번을 원하시는 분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첫 번째입니다. 헬스장 3개월권을 끊으세요. 3개월 만에 운동 습관 꼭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로 홈트가 훨씬 더 많은 의지를 요하는 것 같아요. 집이라는 편안한 공간에서 좀 쉬고 싶은데 매트를 피고 옷을 갈아입고 또 운동을 한다는 게 제가 느끼기로는 장기적으로는 의지력이 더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헬스장에 가면 생각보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은 환경에 본인을 계속 노출시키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가 저 열심히 하는 사람들과 동일한 그룹에 들어가는 느낌? 같은 공간에서 운동을 하고 땀을 흘리면 홈트 할 때와는 차원이 다른 성취감이 있어요. 자주 마주하는 환경에서 평균이 되는 거죠. 나를 억지로 운동시켜주는 PT를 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그냥 3개월 이용권이면 됩니다. 이 돈 안 아깝게 하겠다는 생각으로 다음에 말씀드릴 세 가지를 꼭 실천해 보세요. 자, 이제 3개월 이용권 끊으셨으면 3개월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단 10분만 운동을 하세요. 만약에 다이어트가 아니라 운동을 습관으로 만들고 싶으신 분이라면 한 번에 많이 할 생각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딱 10분만 하고 오자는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 물론 10분 하자고 헬스장까지 가시는 게 귀찮을 수 있어요. 그런데 안 하는 것보다 매일 하는 게 훨씬 좋은 거 머리로는 아시죠? 정작 헬스장 가면 10분보다 더 하고 싶어지실 수도 있는데 욕심부리기 시작하시면서 오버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날 가기 싫어지거든요. 그래서 3개월 동안에는 꼭 10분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진짜 가기 싫은 날이 있으시면 헬스장에 출근 도장만 찍는다고 생각하셔도 좋으니까 정말 매일 가보세요. 그리고 운동을 안 하고 헬스장에 출근 도장만 찍은 스스로도 칭찬해주세요. 사람의 행동 패턴을 바꾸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집에서 쉴 수 있는데 스스로와 약속을 지키려고 운동하기 싫어도 헬스장까지 갔다는 것도 사실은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기존 습관 때문에 지금은 힘드실 건데요. 매일 운동 가는 게 당연해진 미래의 상태를 떠올려 보시면서 나는 조금씩 천천히 그렇지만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 세 번째는요. 그 10분은 최대한 땀을 흘릴 수 있는 고강도로 운동을 해보세요. 예전에 어떤 교수님이 운동 관련 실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영상을 봤었는데 저강도 유산소보다 고강도로 땀을 흘릴 만큼 운동을 하는 게 재미나 습관을 붙이기에 좋다는 말을 들었던 적이 있어요. 저는 예전에 다이어트를 할 때는 비교적 덜 힘든 걷기나 사이클을 1시간 아니면 많게는 2시간씩 하고 그랬었는데 그렇게 해도 사실 설설 하니까 땀이 나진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딱 3개월 동안 운동 습관을 만들면서 딱 천국의 계단만 10분 했는데요. 이게 10분만 하자고 생각을 하면 생각보다 강도를 높여도 참을만 하더라고요. 10분 만에 땀이 줄줄 나고 숨이 가쁜데 이게 고강도 운동이 재미를 붙이기 좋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했는데 운동을 했다는 신체적인 반응이 눈에 확 보이니까 성취감이 훨씬 더 있어요. 이게 직접 해보시면 무슨 말씀이신지 아실 거예요. 10분만 했는데도 헬스장을 걸어 나올 때 기분이 다릅니다, 여러분. 진짜 딱 10분만 한다고 생각하고 땀을 줄줄 흘릴 수 있을 만큼의 강도로 해보세요. 그리고 근처에 천국의 계단 있는 헬스장 있으시면 진짜 진짜 강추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그 3개월간 변화를 절대로 기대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까 다이어트 1번이 아니라 2번을 선택하셨으면요, 당장 살을 빼겠다는 목표는 좀 내려놓으셔야 해요. 100만 명의 데이터를 보유한 피트니스 앱에서 통계를 내보니까 매월 19일에 사람들은 세워둔 목표를 포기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1, 2주차까지는 그냥 열심히 하는데 3주차까지 버티면서 해왔는데 신체적으로 변화가 보이지 않으면 포기하고 싶어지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당연히 1주차처럼 평생을 하면 결과가 좋을 거라는 건 사실 머리로는 모두 아시죠. 근데 그 순간에는 결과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꾸준히 지속하는 게 쉽지 않은 거죠. 여러분, 한 달 동안 10분 운동을 하게 되시면요, 몸에 엄청난 변화는 없으실 거예요. 다만 매일 운동하는 게 라이프 스타일이 되는 과정인 거죠. 매일 운동하는 습관이 생기시면 그때는 그냥 조금씩 강도를 높이시면 돼요. 저도 한 달이 채 안 됐을 때, 아, 이제 습관 생겼네, 이제 운동량만 늘리면 살을 좀 더 뺄 수 있겠다, 그런 욕심이 생기면서 천국의 계단을 1시간 가까이 한 적이 있거든요. 그 다음날 진짜 가기 싫었습니다. 아, 이제 운동 나오는 게 생각보다 습관이 된 것 같으니까 늘려봐야겠다 하고 확 운동량 늘리지 절대 마시고요. 진짜 이제 운동하는 게 출근하고 퇴근하는 것처럼 너무 자연스러워지면 그때부터 5분, 10분 이런 식으로 조금씩 늘리는 걸 추천드려요. 일단 습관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조금씩 강도를 높이면 됩니다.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노력해도 습관 만들기 진짜 안 됐는데 몇 개월 정도 변화가 없어도 습관만 만들 수 있다면 투자할 만 하지 않나요? 자, 마지막입니다. 진짜 하기 싫은 날, 우울한 날, 꾹 참고 운동 한 번만 가보는 것입니다. 제가 3개월간은 꼭 운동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그 안에 진짜 피치 못할 사정이 생기실 수 있어요. 몸이 너무 안 좋으실 수도 있고 너무 힘든 날이 있을 수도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한 사례가 있었었는데 소개를 드리면, 제가 회사가 너무 힘들었던 날이 있었어요. 집에 가서 술에 정크푸드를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때 진짜 집에 가고 싶었는데 여태까지 쌓아온 게 있었으니, 아, 그래, 출석 체크만이라도 하자 라고 생각을 하고, 아, 일단 헬스장 들렸다가 집에 가서 술 먹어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헬스장에 갔습니다. 정작 또 헬스장에 출석 체크를 하니까 바로 나오는 게 좀 민망하기도 하고 해서 천국의 계단 한 5분만 하자 하고 또 시작을 했는데, 사실 그날 진짜 너무 힘들었어서 천국의 계단을 밟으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그리고 땀인 척하면서 수건으로 막 닦으면서 운동을 했어요.
근데 결국 20분 그렇게 운동을 하니까 기분이 훨씬 나아지더라고요. 물론 집에 가서 뭐 술을 안 먹었다 이런 스토리는 아닙니다. 집에 가서 술을 먹었지만 원래 먹었었을 것처럼 엄청 과음하게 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저는 이날의 기억이 너무 강렬했어요. 그렇게 가기 싫었던 내가 참고 헬스장에 가서 울면서 운동을 했던 그 순간이 너무 강렬해서였는지, 아니면 내가 정말 힘들 때도 스스로와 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그런 성공 경험을 만들어서 그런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그 후로 헬스장에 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진짜 싫은 순간에 했을 때 그때 비로소 내 거가 되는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트레스 많이 받고 폭식하고 싶다, 술을 먹고 싶다, 이런 안 좋은 패턴이 올라올 때 하지 말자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런 안 좋은 패턴들 있다 하더라도 일단 운동 10분 하고 와서 하자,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죄책감을 만드는 폭식이나 음주, 자책 이런 안 좋은 버릇 전에 조금은 건강한 루틴인 운동 10분을 꼭 하게 된 거죠. 여러분, 헬스장을 꾸역꾸역 가서 해냈다는 그 경험을 한 번만 쌓아보세요. 그렇게 되면 꾸준히 3개월간, 그리고 그 3개월 이후에도 쭉 운동을 하는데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도 점점 기특해지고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점점 높아지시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5가지 소개드렸습니다. 첫 번째, 헬스장 3개월 끊기. 두 번째, 매일 10분만 하기. 세 번째, 단 땀 흘릴 정도의 고강도로 하기. 네 번째, 3개월 동안은 변화를 기대하지 않기. 다섯 번째, 진짜 가기 싫을 때 운동하기. 자, 저는 이렇게 5가지로 운동 습관을 들이게 됐어요. 여러분들도 꼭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한번 똑같이 이 5가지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